그 오즈모에 뭐가 찍힐까?
안 찍힐 것 같은데 찍혔잖아 지난번에도.
그랬었나? 그랬다, 맞다. 근데 거기는 속초, 거기는 조명이 좀 있었어. 아이고, 눈에 뭐가 들어갔어. 근데 여기는 그건 아니잖아?
불 켜놓고 앉아있는 것도 괜찮네. 68%.
68?
우리가 지금 난방을 아까 캠핑 모드로 하고 20? 20도?
응, 20도로 해놨어.
20도로 했어? 외기 온도는 지금 3도.
응.
아, 편안하게 잘 것 같은데?
응.
여기 정말? 뭔가 좀 아늑하네, 확실히. 아, 저가 또 얘네들이 지금 화장실에 왔다 갔다 하나 봐, 이렇게 와서.
응. 아, 왔다가?
아. 그러니까 다른 데서 자는 애들이
음.
화장실 가려고 살아가지고 여기까지 오는 거지.
음.
별은 잔뜩 받고, 어차피 카메라를 찍어도 별은 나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찍을 필요도 없고, 그래도 한번 뭐가 나오긴 할래나? 뭐가 보이긴 할까요?
그러네, 화장실 갔다가 가네.
다 먹었지만 곤드레밥, 커피는 한 양만.
비포장 도로를 또 지금 달려가지고
오, 산세는 좋아.
멋있네. 근데 오늘 날씨가, 그러니까 대기 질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
원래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뭐. 내려봐 봐봐. 무슨 전망대야. 응.
오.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구나. 화장실하고 있었던 3호기. 경훈아, 핸드폰 가지고 내려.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은 자리인 것 같아. 이게 전망대인가 봐, 이게 지금. 올라오시오. 마스크 쓴 거는 찍지도 마. 마스크를 벗어버릴까? 그래, 벗으면 되겠구나. 응. 전망은 좋네.
항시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그러니까. 그러니 여기다 이걸 설치를 했겠지.
어저께 우리 저게 저기 있네. 저 미키마우스도 아니고 곰돌이도 아니고 저게 오토바이인 거였어.
응. 좋았어.
<laughs> 너무 웃겨. 여기는 차를 못 들어가긴 하구나, 그치?
응. 아마도 위험해서 그런 것 같아. 차를 여기까지 들어와서 여기서 뭐 재고 막 그럴까 봐 그런 거야. 어, 전망 좋네, 여기.
음. 그구나.
평창 마스코트인가 보다.
응. 우리가 아까 차 빼가지고 어디에 섰어, 오빠?
응. 여기 길 건너편. 여기 좀 더 올라와서.
음.
여기 사이, 저기 위에, 저기 위에.
가운데 쓰시오. 그냥 푸르르 났으면 훨씬 이뻤을 것 같아요. 약간 알프스 같은 느낌으로.
음, 음. 이 다 배추야, 그러면 옆에? 야생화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배추밭 아니야.
배추 아니야? 야생화야?
그랬겠지 뭐 잡초도 있고 야생화도 있었겠지.
응.
아 그래 그 오빠 이상한 애라고 한 그 여자애 소복이 같은 거 입고 찍은 애가 여기가 다 그럼 들꽃이었나 보다.
여기도 있어. 응.
응. 저거를 기준으로 찍었잖아. 아까 식당에서 식사하셨던 분들이지?
맞아, 그 집들. 응.
여기.
저렇게 신났을까?
애기가 안 봐. 애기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애기가 계속 안 봐. 카메라를. 큐피트의 화살?
<laughs>
호호. 우리 여기서 거치를 할 수가 있어?
우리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잠깐만.
셀카로 해야 되나?
셀카 모드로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여기서 다리 잡아볼게.
오, 그럭저럭 괜찮아. 구도 잘 들어왔어. 자, 저건 동영상이야.
아! 아! 나 지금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머리만 쫙 일렀을 거. 이거를 사진을 찍어보면 돼. 역시 볼만한 건 동영상이야.
그래. 사진, 그래도 사진 이래 들어오시오. 근데 이쁘게 해가 안 나오는데 이쪽으로 찍어야 되나?
거기?
응. 여기가 조금 나오네. 여기서 찍으면 안 되겠다. 색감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예뻐. 잘 나왔어.
근데 이쪽은 뿌옇고, 그치?
이쪽은 바로 하늘이니까. 어디? 마스크 놔두고?
어디 가나 다 마스크가 바닥에 뒹굴고 있어.
싫은데요?
그만 찍으쇼.
자, 이렇게 들어와. 예. 이쪽에 화면이 나오지. 무슨 차마고도에 우리가 올라가서
참마고도. 가보기는 했나, 차마고도.
얘기만 들어봤지. 차마고도.
우리 당나귀 타고 가야 돼.
거기가 왜, 아니, 차마 가기가 어려워서 차마고도야. 차마 그 고도는 올라갈 수가 없어서 차마고도.
뭐가 상당한데.
어디 열심히 또 쌓아놓으셨네. 하여간 우리나라 사람들, 뭐만 보면 쌓아.
뭐만 보면 싸.